살아계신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승리를 찬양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무능과 무책임한 모든 옛사람의 체질들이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이고 이제는 가난과 질병과 무능에서 벗어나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괜찮다고 소리 높여 외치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당당하게 일어나는 자 되게 하옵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병든 곳에 손을 얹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함을 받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명령하는 전도가 있게 하옵소서. 가문에 흐르는 영적인 병으로 말미암아 시달리는 정신 문제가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에 시달리는 자가 아니라 미래의 응답을 놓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준비하는 시작이 있게 하옵소서. 오늘 진심을 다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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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칠 때마다 언약의 응답의 문이 열려지게 하옵시고, 흑암 권세가 도망가는 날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말씀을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가다가 모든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지는 축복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현재 생활 속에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미래가 보장받는다라는 정확한 메시지를 오늘 허락해 주셨사오니, 나를 구원하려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상에서 모든 문제를 다 이루시고 이젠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마음껏 이 땅에서 왕의 신분을 가지고 누릴 수 있도록 참 감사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내 몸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도 속에 모든 것을 보게 하신다고 말씀했사오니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부활 메시지를 가슴에 새겨놓고 그리스도와 연결하여 인생 살아가는 모든 여정을 사도행전 1장 8절 속에 나의 신분과 나의 권세를 넣어놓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주가 쓰시겠다라는 그 말씀만 떨어져도 언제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져 딱딱하고 굳어져 버린 옛사람의 자아를 깨뜨려버리고 진심으로 호산나라고 부르는 자가 되게 하옵시며, 저에게 구원자가 분명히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전무후무한 사람이요 불가항력적 사람이요 복의 근원의 사람이요 열방이 나를 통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확신 속에 자녀된 신분 권세로 마음껏 누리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